소화제의 구십구 퍼센트를 버리세요. 만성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셨다면 요리 전 삼십 초 이 간단한 행동 하나로 싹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소화불량 꿀팁 하나. 쌀 씻은 첫물 절대 버리지 마세요. 많은 분들이 그냥 흘려보내는 쌀뜨물에는 쌀겨에서 나온 미강수 성분이 가득합니다. 이 천연 미강수에는 비타민 비군과 미네랄이 풍부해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소화를 돕는 천연 소화제 역할을 합니다. 물 대신 국물 요리에 활용하면 영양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 꿀팁 둘. 양파 껍질의 퀘르세틴 파워. 보통 버리는 양파 껍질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퀘르세틴이 속보다 삼십 배 이상 많습니다. 육수를 낼 때 깨끗이 씻은 양파 껍질을 함께 넣으면 장 건강 효능이 세 배나 올라가고 염증 완화와 소화 촉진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. 꿀팁 셋. 질긴 나물, 딱딱한 섬유질 때문에 소화가 안 되시죠? 나물을 데칠 때 소금 대신 식초 한 방울만 떨어뜨려 보세요. 식초의 산성 성분이 섬유질을 부드럽게 만들어 소화 흡수율을 확 높여주고 영양소 파괴도 최소화합니다. 이 세 가지 꿀팁 오늘 저녁부터 바로 적용해보세요. 여러분은 어떤 음식이 가장 소화가 안 되시나요? 댓글로 질문해주세요.